동의보감에서 갈증을 멈추게 하고 막혔던 가슴을 풀어주며 그리고 소변을 잘 통하게 하면서 결석을 치료한다 라고 소개한 바로 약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바로 다래순입니다. 다래순이 이렇게 봄철에 얼굴을 내밀기 시작해서 벌써 5cm 이상이 커졌습니다. 맛을 보면 다래순은 떫습니다. 왜 떫으냐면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요. 떫습니다. 그래서 이 성분들이 조금 출혈도 예방하고 설사를 멈추게 한다는 효능이 있기도 합니다. 다래순은 전국 각지에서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잎과 뿌리, 줄기, 그리고 열매까지 통틀어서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떫은 맛도 있고 열매는 시큼하죠. 하지만 독성은 없습니다. 단 나물로 먹을 때는 데쳐서 서늘하게 말린 다음에 겨울에 정월 대보름을 기시하여 묵나물로 사용하는 것이 훨씬 맛있다고 합니다. 바로 데쳐서 먹으면 좀 아리아리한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 다래의 잎은 출혈을 예방하고 특히 염증성 관절염에 아주 탁월합니다. 그리고 줄기는요, 이뇨작용이 좋습니다. 소변을 잘 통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석, 방광결석을 예방하기도 합니다. 열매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듯이 태양인, 우리 체질의학에서 태양인의 요약이 바로 미후도죠. 우리 개달의 열매 아닙니까? 이 미후도가 가슴의 번열감, 특히 간에 있는 열을 내리게 하고 갈증을 멈추게 하고 그리고 각종 항암작용이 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의 뿌리를 미후도근이라고 합니다. 수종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관절이 퉁퉁 불어서 물이 찰 때 물이 잘 배설이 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입에 이 떫은 맛이 특히 설사와 황달을 치료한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각종 연구기관에서 달의 추출물을 조사했는데요. 임상에서 열을 내리고 갈증을 멈추게 하고 이뇨작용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동의보감에서 소개한 내용이 바로 확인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성 간염에도 쓸 수 있고 간경화에도 쓸 수 있고 황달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그리고 위염으로 인한 소화불량, 구토 아주 좋다고 합니다.